안녕하세요. 저는 작은 가게를 운영하는 여자입니다. 나이는 올해로 50살이 되었네요. 50이나 되어가는 동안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저도 제 이야기를 이렇게 전해드리게 될 줄은 몰랐는데 제가 겪은 이야기가 참 답답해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시골에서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어요. 밑빠진 독에 물 붓듯 어머니 혼자 벌어서는 생활은 전혀 나아지지 않아서 저는 어릴 때부터 빨리 커서 일을 하고 엄마 호강시켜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머니는 공부를 배우라고 했습니다. 없는 살림에도 공부를 시키려 많이 애쓰셨죠. 고등학교 다닐 때 어머니가 몸져 누우시는 바람에 학교를 그만두고 취직을 했어요. 저는 사람들의 눈에 띄는 아이였습니다. 그 당시 치곤 키도 컸고 얼굴 생김도 조금 남들과 달랐기 때문에 제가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주목을 받곤 했죠. 그때는 어머니를 대신해 돈을 벌어야 했기에 옷을 만드는 공장에 취직했습니다. 저는 내성적이고 소심한 사람은 아니었고 오히려 조금 적극적이고 대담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옷 공장에 취직하고부터는 옷에 관심이 많아져서 일을 할 때 말고는 예쁘게 꾸미고 다니기도 했죠. 그 덕분에 공장에 오신 한 가게 사장님 눈에 들어 옷가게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미싱을 배우고 옷을 만들기 시작하니 재미있더라고요. 젊을 때는 예쁘고 대담한 옷도 많이 입고 다니고 옛날 옷은 리폼해서 제 취향에 맞게 꾸민 다음에 가지고 다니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차곡차곡 돈을 모아갔습니다. 당시에는 어머니도 돌아가셔서 돈 들 곳이 없었거든요. 게다가 부모님 친척도 모르고 혼자 살아가니 돈 들 곳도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딱 한 가지만 생각하며 돈을 벌었습니다. 내 가게를 가지자 하고요. 그러다 한 남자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저의 전 남편으로 허세가 있긴 했지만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당시에 작은 가게에서 일하고 있던 직원이었는데 돈도 그리 많이 벌지 못하고 가지고 있는 돈들은 모두 본인 꾸미는 데 쓰는 그런 사람이었죠. 처음에 저를 좋아한다고 했을 때는 별로 탐탁지 않았습니다. 돈을 있는 대로 다 써가면서 어떻게 돈을 모아 출세를 할 수 있을까 싶으면서 미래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그는 화술이 화려했습니다. 이런 말 저런 말 하며 사람들의 환심을 사는 것도 잘했거든요. 그 사람은 항상 손에 물 하나 묻지 않게 해주겠다, 호강시켜주겠다, 더 좋은 집에서 살게 해주겠다, 내가 더 성공해주겠다는 등등의 말을 항상 했는데 그런 말을 들을 때면 성공하면 행복할 줄 알았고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면 힘들지 않을 줄 알았습니다.
결국 끈질긴 그 사람의 구애 끝에 저도 그런 그의 재미난 성격에 이끌려 결혼을 하게 되었답니다. 결혼을 할 때 시댁에서는 반대가 심했어요. 부모도 없는 사람인 주제 자기네들 집안에 발을 들이려면 지참금이라도 가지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결국 저는 제가 가진 돈을 탈탈 털어 남편과 결혼했습니다. 그 돈은 모두 가게를 차리는 데 들어갔어요. 솔직히 시댁의 행동은 화가 났죠. 하지만 그 사람에게는 저에게 없는 장사 소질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말을 잘하고 사람의 환심을 잘 사며 이것저것 권하면 사람들이 혹하며 사는 것을 옆에서 봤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제 돈을 밑천 삼아 가게를 하려는데 남편은 더 크게 해야 한다며 주변 사람들에게 돈을 마구 빌리더군요. 처음에 저는 굉장히 부담이 됐고 무서웠어요. 만약 이러다가 잘못되면 우리는 빚더미에 올라앉게 되니까요. 그런데 그 사람은 생각보다 잘 해내더라고요. 그렇게 가게는 잘 되어갔습니다. 그러자 그는 점점 더 많은 걸 원하게 됐어요. 저는 처음에는 겁이 나서 이 정도면 괜찮다고 계속 그를 말렸지만 그는 무슨 말이냐며 물 들어올 때 노저어야 된다며 빌린 돈을 모두 다 갖다 부어 가게를 확장시키는데 혈안이 되었어요. 그리고 몇 년 뒤에 저희는 꽤나 규모가 있는 가게를 가지게 되었답니다. 원래부터 허세가 있었던 남편은 돈이 들어오자 뭐에 홀린 것처럼 회장님 행세를 하며 사람들에게 돈을 뿌리고 보증을 서거나 투자를 했고 사람이 점점 바뀌었죠. 제가 보증만큼은 서지 마라고 말하면 여자가 어디 사업하는데 끼어들어 하고 혼내거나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는 것도 모르냐? 는 식으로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듣는데 얼마나 화가 났는지 몰라요. 사실 가게를 실제로 꾸려나간 건 저였거든요. 그는 이름만 사장이지 얼굴 마담이나 똑같았습니다. 거래처와 트는 것도 직원을 구하고 장부를 작성하는 것도 모두 제가 관리하고 있었거든요. 작은 가게에서 시작할 때는 제 의견도 마음껏 내고 제가 생각한 것도 많이 반영을 해주었는데 지금은 제가 말로 하면 아예 듣지를 않더군요. 특히 사업 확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무리 얘기하고 말려도 듣지를 않았습니다. 점점 그는 저를 하찮게 여기기 시작했어요. 여자 주제에 아무것도 모르면 가만히 있어라. 니까짓 게 뭘 안다고 등 이런 말들을 서슴없이 했죠. 돈이 사람을 바꾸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까지는 그래도 참을 수는 있었어요. 제가 이 사람의 미래를 보고 선택한 거니까요. 그렇게 그가 밖으로 도는 동안 저는 다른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결혼한 지 10년인데 아이가 생기지 않았거든요. 그 사람이 사업 확장과 투자에 혈안을 하고 있는 동안 저는 외로움과 싸워야 했습니다. 지금이야 난임과 불임이 흔하고 폐쇄적으로 숨겨야 하는 주제가 아니기도 하지만 예전에는 여자가 아이를 가지지 못하는 것 자체가 죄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눈치가 보였고 소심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을 할 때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지만 집에 있을 때는 괜히 위축되더라고요. 특히 시어머님이 항상 누구네는 아들을 낳았다더라, 누구네는 딸을 낳았다더라 이런 말을 할 때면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남편과는 점점 사이도 소원해지고 있었고요. 제가 아이들 원한다고 하면 남편은 그럼 네가 좀 잘해봐. 널 보고도 아무 느낌이 안 드니 우리가 아이를 못 가지는 거 아니냐 라는 식의 여자로서 자존심 상하는 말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런 말본새는 어디서 배웠나 궁금했는데 시어머니한테 배웠더라고요. 시어머니도 자식 새끼 못 낳는 며느리는 군 식구밖에 더 되겠냐 라며 친척들이 있는 곳에서 크게 말씀하셨습니다. 게다가 근본도 없는 것 사모님 소리 듣게 해줬더니 은혜를 모르는 년 이라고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네가 못하면 다른 여자를 소개해줘도 모자랄 판에 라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꺼냈을 때는 진짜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을 들으며 살아야 하는지 의문이 들었어요. 게다가 저에게 항상 남편과 시댁 가족들은 무언가 요구하기 시작했죠. 병원비, 생활비, 여행비까지 저에게 다 책임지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뭔가 사려고 하면 어디 남의 집에 들어와 사는 여자가 집안 돈을 함부로 써? 라며 난리치고 화냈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이야기하더군요. 차라리 애가 안 생긴 게 다행이겠다. 너 닮아 사치스러운 애가 생기면 우리 아들 팔목만 잡을 거 아니니? 라고요. 그 말을 듣고 얼마나 화가 났는지 남편에게 하소연할 작정으로 남편을 기다렸거든요. 그런데 그가 갑자기 저에게 이야기하더군요. 우리 사이에 아이가 생기지 않으니 이혼을 하고 싶다 라고요. 자기는 아이를 너무 가지고 싶은데 우리 사이에 아이가 생기질 않으니 헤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정말 가슴이 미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요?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정말로 아이 때문이냐고. 다른 이유 있는 거 아니야? 라고요. 그런데 남편은 갑자기 눈이 뒤집히더니 네가 있으니 내가 사장 대접을 제대로 못 받잖아 하고 소리치더군요. 그러면서 이제 가게도 당신 없이 잘 굴러가니 당신 필요 없어 라고 했어요. 그러고는 밖으로 나가 그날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가 실무자로 있어서 남편이 다른 사람들에게 대접받지 못했나 싶은 마음이 들어 다시 돌아오면 사과해야겠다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세상에 그 사람이 그 다음날 웬 여자 하나를 데리고 들어왔더라고요. 심지어 배가 남산만하게 부른 여자를요. 게다가 나이도 무척 어려 보였습니다. 그는 제게 이 여자 이제부터 이 집에서 살 거라고 얘기를 하면서 임신했으니 아무 일도 시키지 말고 이 여자가 시키는 건 따박따박 잘해. 못하겠으면 네가 나가 라고 했습니다. 게다가 그 여자는 한술 더 떠서 낭창한 얼굴로 제게 인사도 없이 거실 소파에 앉더니 아줌마, 나 물 한 잔. 너무 뜨겁거나 차갑지 않게? 라고 하더군요. 저는 손님 아닌 사람에게 물 대접할 일 없습니다. 알아서 드세요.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 여자가 어이없다는 얼굴로 저 사장님 아기 임신한 여자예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임신하면 손발이 없나요? 라고 맞받아쳤어요. 그랬더니 새초롬한 표정을 지으면서 남편에게 쪼르르 달려가 고자질처럼 이야기하더군요. 저 아줌마가 나한테 일 시키려고 해요. 물 한 잔도 안 떠다 주는데 자기 없으면 나 구박받고 맞을지도 몰라요. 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노발대발하며 애도 못 가지는 주제에 유세 떠냐? 힘들게 애 가진 여자 수발 들어달라는 게 그렇게 힘드냐? 라며 도리어 제게 화를 내길래 저도 맞받아쳤어요. 그 뱃속에 내 새끼도 아닌데 내가 왜 수발을 들어줘야 하나요? 라고요. 이혼 이야기에 왜 꺼냈는지 알겠네요. 저 여자랑 새 살림 차리고 싶은 모양인데 전 이혼 절대 안 해줄 거예요. 라고 했더니 남편이 구질구질하게 굴지 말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이 결혼의 파탄은 임신이 안 되는 너 때문이니 위자료 받을 생각하지도 마. 라고 하길래 누구 탓인진 법이 알아서 해줄 겁니다. 라고 말하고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여자가 아이를 가졌다면 제가 임신할 능력이 없다는 건가 싶어 저는 산부인과에 찾아갔습니다. 불임 검사를 했는데 남편도 같이 와야 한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남편은 사정상 나중에 올 거라고 이야기하고 검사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의사가 제가 불임이 될 이유가 없다고 하더군요. 자궁도 깨끗하고 난소 상태도 좋아서 남편 상태를 봐야 된다고 했어요. 산부인과에 갔다 온 날 제가 남편에게 결혼 파탄의 책임이 나한테 없다. 나는 임신이 가능한 일반적인 여성이라는 의사 소견을 받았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몇 년 동안 애가 안 생기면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고 되려 제게 소리를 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결혼 파탄의 책임을 나에게 지우고 위자료를 안 줄 생각이라면 병원부터 가서 나처럼 소견을 받아오라고 말이죠. 그렇게 남편과 둘이서 이야기를 하는데 남편 옆에 있는 여자 표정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러더니 갑자기 그 여자가 자기가 그럴 필요까진 없잖아. 내가 당신 아기를 가졌는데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하더군요. 솔직히 저는 그 여자에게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기 때문에 말했죠. 뱃속에 있는 애가 남편 애면 그쪽이 말릴 필요도 없지 않나요? 안 그래요? 그랬더니 여자가 입을 꾹 다물더라고요. 뭔가 미심쩍긴 했는데 남편이 아주 그 여자를 감싸며 위자료는 절대로 못 주겠다며 병원에 갔다 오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제게 파탄의 책임이 없다는 걸 알고 있으니 제 위자료 챙길 생각에 단골 목록과 거래처 연락처며 장부를 확인했어요. 남편과 이혼하고 받은 위자료로 저도 사업을 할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저희 집에 들어와 살던 여자는 뭐가 그리 불편한지 내내 안절부절 못하더라고요. 왜 저러나 싶었는데 남편의 결과가 나오고서야 알게 됐답니다. 세상에 남편이 알고 봐더니 무정자증이더라고요. 남편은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바람핀 여자에게 도대체 애새끼 아빠가 누구야? 하고 소리도 지르고 난리가 났죠. 그런데 그 와중에 그 여자는 아주 당당하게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애 가지지도 못하는 여자라고 아주 철석같이 이야기하더니 당신이 씨 없는 수박이었네 라면서요. 그 상황에 웃으면 안 되는데 진짜 씨 없는 수박이란 말이 너무 웃기더라고요. 심지어 그 사단이 났는데 시댁 식구들도 총출동해서는 그럴 리 없다며 남편에게 수차례 되묻고 병원 탓을 하며 다른 곳도 가보자며 남편을 설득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이혼을 해주지 않으려고 했는데 이런 사태를 보고 있으니 이혼을 하는 게 낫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주섬주섬 제 여행 가방에 옷이며 제 물건을 챙기고 있으니 갑자기 시어머니가 저한테 아가, 짐은 왜 싸니? 라고 하셨죠. 저 사람이 원하는 이혼해주려고요. 그랬더니 시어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군요. 아이고, 그러지 마라. 애 없다고 바뀌는 거 하나 없다. 그냥 둘이 알콩달콩 잘 살면 되지. 하시길래 제가 말했죠. 어머님, 저 사람이 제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애를 너무너무 가지고 싶은데 애를 못 가지니 이혼하고 싶다고 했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남편이 가진 것이 없는데 제가 어찌 애를 가질 수 있나요? 하늘을 봐야 별을 따죠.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아무 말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침을 놨습니다. 그리고 어머님, 저한테 그러셨죠. 제가 애를 못 낳으면 다른 여자를 소개시켜줘도 모자라다고. 이 말에 시어머니는 안절부절 못하시더라고요. 시어머니는 황급히 내가 늙으니 말이 막 나왔구나. 그런 게 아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저는 소개를 해주고 싶은 마음이 없으니 그냥 이혼을 하겠습니다. 하고 말했어요. 남편은 화가 났는데다가 자신이 무정자증이라는 걸 알고는 굉장히 마음이 심란한 듯 보였죠. 그렇지만 제 알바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짐을 챙겨서 집을 나섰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툭 던졌어요. 혼인 파탄의 사유가 당신에게 있으니 위자료는 한 푼도 받을 생각하지 마세요. 라면서 말이에요. 남편은 한숨만 푹푹 쉬며 저에게 아무런 말도 못하고 저를 보내줬답니다. 결국 저는 끝내 남편과 이혼했어요. 그는 마지막까지 구질구질했네요. 재산을 한 푼이라도 더 가져가려고 소송을 걸길래 알짜배기 빼고는 다 돌려줬어요. 전 남편은 가게를 노렸지만 실제 일했던 실무자가 저였던 점을 이용해 가게는 제가 지킬 수 있었죠. 저는 남편 보란 듯이 괜찮은 남자 만나 재혼에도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도 2명이나 낳아서 잘 키우고 있지요. 재혼한 남편은 참 가정적인 사람입니다. 저는 사업이 저에게 맞는다 생각하고 위자료로 받은 가게를 잘 키워오고 있어요. 사실 그 후에 여러 지인분들과 사업 거래처 사장님들이 전 남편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는데 저와 이혼한 후에 그 여자와는 단단히 틀어지고 여자는 도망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새로 사업을 계획한다고 투자를 하라며 다녀갔다고 합니다. 저는 투자할 생각이세요? 하고 물었는데 지인들이 똑같이 하는 말이 이야기는 대단한 것 같은데 세부 내역이 영 엉망이고 허황된 계획뿐이라 그럴 생각 없네요. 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전 남편은 아는 사람들을 상대로 돈을 빌릴 수 없자 또 무리하게 대출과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말로 꼬드겨 돈을 받았더라고요. 그게 잘 돼서 사업이 대박이 났으면 좋았을 테지만 원래 함께 일을 하고 있었던 실무진들도 이미 저와 함께 나온 상태고 그 계획을 진행해줄 직원을 만나지 못해서 결국에는 쫄딱 망했다는 걸 들었답니다. 그러면서 투자했던 사람들에게 고소당해서 한바탕 또 난리가 났었다고 하더라고요. 이래서 허풍과 허세가 무서운 거더라고요. 제가 곁에 있었다면 말리거나 어찌됐든 실현 가능한 상황으로 좀 바꾸어 주었을 텐데 말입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 뒤로 전 남편이 시어머니와 남편, 누나들과 제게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 저는 당시에 아들과 함께 있었는데 알고 보니 돈을 빌리러 오셨더군요. 아들과 외출하는 길에 발견했죠. 그래도 살을 부대끼며 살아온 세월이 있는데 좀 도와줘라 라고 시어머니가 저를 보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아들에게 잠시 자리 좀 비켜달라고 말한 뒤 먼저 보냈어요. 할머니, 아드님이 저한테 한 말을 생각하면 부대끼며 살아온 세월도 고통스러웠을 겁니다. 전 시어머니는 입을 다물고 시누이들이 변명을 해주더군요. 말이 헛나온 것이 분명하다면서요. 그래서 전 시어머니에게 말했습니다. 당시에 친척들 많이 모인 데서 어머님도 그러셨죠? 자식 새끼 못 낳으면 군식구라고. 그런 말 해놓고 그 군식구한테 돈 빌리러 온 모양새도 별로 좋지 못한 것 같네요. 그리고 저한테 낭비한다고 뭐라고 하시기도 하지 않으셨나요? 그런데 제게 돈을 빌리러 오시기 전에 스스로를 돌아보시지 그러셨어요. 지금 하고 계시는 금목걸이, 금귀걸이, 금팔찌, 모피 다 팔면 돈도 많이 생기실 것 같은데요? 라고요. 그렇게 자리를 뜨려는 저를 전 남편이 붙잡더군요. 몇 년이나 같이 살지 않았느냐. 우리 좋은 날도 많았는데 굳이 이렇게 매몰차게 굴어야 속이 편하겠냐고 하면서요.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왔습니다. 거기서 끝났음 다행이에요. 오히려 한술 더 떠서 이러지 말고 다시 돌아오라며 받아주겠다는 어이없는 말을 하길래 아들을 다시 불렀습니다. 이 젊은 남자가 남편이냐고 묻길래 아들이라고 말해줬습니다.
마음이 변한 건 당신이야 라고 말해줬어요. 차라리 이제라도 애 없어도 잘 살고 싶다는 여자랑 재혼하는 건 어떻겠어? 라고 했고 그는 번듯하게 잘 큰 제 아들을 보더니 말없이 고개를 떨구고 돌아갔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시원하기도 하면서 짜증도 났어요. 전 남편과 이혼하고 저도 그리 순탄한 생활을 하기만 했던 것은 아니었거든요. 재혼을 할 생각도 처음에는 못했어요. 전 남편의 무정자증을 알았지만 혹시 제가 진짜 원인이 돼서 아이를 못 낳으면 어떡하나 걱정도 많이 했으니까요. 그래서 재혼한 지금의 남편과 연애하던 도중 프로포즈를 받은 날 내가 애를 낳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니 잘 생각하고 결혼하자는 얘기를 하라고 할 정도였거든요. 지금도 전 남편의 이야기는 자주 들려옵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법이 아니라더니 결국 그 허세는 못 버려서 지금도 안 좋은 사건에 휘말리는 모양이더라고요. 저는 이제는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습니다. 살다 보면 힘든 일이 많지만 어떻게든 견뎌내면 이렇게 행복한 시간도 오니까요. 지금 힘드신 분들도 제 이야기를 들으시고 마음 꼭 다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젠가는 편안한 날들이 오니까요. 제 인생 이야기 읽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